지혜와 평화. 나는 I am 상승 마스터 란토입니다. 나는 신의 지혜인 이광선의 여섯 번째 수준에서 직면하는 입문에 대해 담화를 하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수준은 종종 평화와 봉사의 광선으로 불리는 육광선에 상응합니다. 여러분이 평화로운 마음 상태가 아니라면 어떻게 진정한 봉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무엇이 실제이며 실제가 아닌지, 무엇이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지를 알 수 있는 지혜를 성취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평화로워질 수 있을까요? 나는 지난 담화에서 절대적으로 우월하고 궁극적인 어떤 진리가 있어야 한다는 지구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믿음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됨에서 분리된 이원성 마음으로 지혜의 개념을 살펴보고자 한다면 오직 한 가지 방식으로만 지혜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혜를 구분하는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지혜는 거짓 지혜와 구별되고 우월한 지혜는 열등한 지혜와 구별되며 절대적인 지혜는 상대적인 지혜와 구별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말로 표현되는 모든 것은 상대적인 지혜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광선의 여섯 번째 입문. 내 응어처의 여섯 번째 수준에서는 학생들에게 상승의 상태로 이끄는 것은 말로 표현되는 지혜가 아니라고 가르칩니다. 앞서 에너지 수준에서 일어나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화면으로 나타낼 수 있는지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섯 번째 수준의 입문에서 우리는 학생들에게 도서관에 가서 최고의 지혜나 적어도 참되고 유효한 형태의 지혜로 생각되는 책을 고르라고 요청합니다. 그들이 책이나 경전을 가지고 돌아오면 언어로 표현되는 지혜를 사용할 때 에너지 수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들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들의 여정이 나선 계단과 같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현재 어느 단계에 있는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144단계를 향해 그들을 더 높이 이끄는 빛의 여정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지혜의 표현이 계단을 오르게 할 수 있지만 단지 특정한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들이 그 특정한 수준에 도달할 때 어떻게 그들의 진보가 멈추게 되는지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보가 멈추는 그 지점에서 자신의 존재를 통해 흐르는 에너지가 그들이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변환되지 못한다는 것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데 지금 그들은 그 특정한 가르침의 가장 높은 수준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외적인 가르침에 매달리면서 자신의 I am 현존 I am presence, 이 외적인 가르침에 순응하고 그것이 타당함을 입증해야 한다는 태도를 고수해서는 더 높이 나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I am 현존은 여러분의 상승과 상향의 여정 동안 여러분을 인도하며 영원히 여러분의 성장에 전념합니다. 여러분이 특정한 가르침에 의해 다다를 수 있는 최고치에 도달했을 때 여러분의 I am 현존은 그 특정한 가르침을 넘어서는 개념과 빛을 여러분에게 줍니다. 이것은 그 가르침을 내팽개치라는 뜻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이상으로 인도하려는 여러분의 I am 현존의 가르침을 기꺼이 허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의식의 더 높은 수준을 위해 주어진 가르침을 찾도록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I am 현존은 어쩌면 한동안 가르침이 없는 상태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가르침을 유지하면서 그것에 기반을 두고 계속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I am 현존은 여러분을 그 너머로 데려가며 이로써 여러분은 언어로 표현되는 가르침을 넘어선 더 깊은 이해를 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그 가르침에 대하여 기꺼이 의문을 던질 때 여러분의 I am 현존은 여러분을 더 높은 수준으로 이끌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I am 현존은 계속해서 빛을 보내고 있지만 여러분이 기꺼이 의문을 가지지 않거나 넘어서려는 의지가 없다면 이제 그 빛은 여러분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발전시켜 온 느낌, 즉 여러분이 가장 높은 가르침을 따르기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느낌을 방해합니다. 이는 계속해서 내면의 압박을 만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외적인 가르침이나 적어도 그러한 접근 방식을 초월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지금까지 보아온 지구상의 수많은 종교인이 하고 있는 일을 동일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은 그 외적인 가르침을 무기로 삼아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스스로를 높이는 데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말에 집착하지 말고 초월하세요. 여러분은 자신들의 가르침이나 종교, 정치 철학 또는 자신들의 과학 철학을 우월한 것으로 확립하려는 이원성 게임에 들어간 많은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과 다투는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자신만이 우월한 진리를 가지고 있으므로 거짓 진리는 파괴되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따라야 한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외부에 있는 무언가를 바꾸어야 한다는 이러한 목표는 단지 헛개비 같은 것입니다. 설령 지구의 모든 사람을 특정한 신념체계에 따르게 한다 하여도 여러분은 상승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오직 지상의 언어로 된 모든 표현 너머로 가야만 여러분은 상승한 상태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신의 말씀인 가르침 또는 후원하는 메신저를 통해서 전해진 상승 마스터 가르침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다 하여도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전에도 말했듯이 가르침이 말로 표현되면 그것은 더 이상 영에 살아있는 지혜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언어로 된 표현에 집착해서는 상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언어를 초월하고 영과 하나가 됨으로써 상승하게 됩니다. 먼저 여러분은 각각의 7 광선 뒤에 있는 영과 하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개인적인 영, 즉 아이앰 현존과 하나가 됩니다. 학생들이 외적인 가르침에 집착하게 되면 그들의 에너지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그것을 화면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미묘한 차이에 주목하세요. 외적인 가르침을 따르는 방식이 여러분의 성장을 돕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나선 계단을 오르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나 외적인 가르침이 여러분을 더 이상 위로 데려갈 수 없는 지점 또한 존재하며 그것은 어떤 외적인 가르침도 예외가 없습니다. 지금 내가 하는 말을 이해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의식적인 마음과 외적인 인식으로 완전히 이해가 됩니까? 나는 우리 응어처에 오는 많은 학생이 외면의 마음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을 때조차 이것을 이해하기 어려워한다고 확신합니다. 따라서 외면의 마음으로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의식의 144단계에 상응하는 말로 주어지는 가르침은 없습니다. 142단계 또는 143단계에 상응하는 말로 주어지는 가르침도 없습니다. 나는 그 지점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지만 언어적인 표현의 가르침으로는 여러분을 더 높은 수준으로 데려가지 못하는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 그 지점에서 여러분은 말을 넘어서 말로 표현되는 가르침의 배후에 있는 영과 직접 내면에서 접촉해야 합니다. 이 연결을 하지 못한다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분리의식이나 이원성의식, 자신을 높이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리려는 욕망을 가진 채 일정한 수준 이상으로 나아갈 수 없음을 확실히 하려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이 실상을 이해하게 되면 그들의 어깨 위에 있는 커다란 짐이 사라집니다. 갑자기 학생들은 너무나 큰 평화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밖으로 나가서 다른 신념체계와 싸울 필요가 없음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이 지구상에는 사람들을 더 높은 의식 수준으로 이끌기 위한 각 수준의 수많은 신념체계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성장할 수만 있다면 그가 유효한 체계 가운데 어떤 것을 따르든 그것은 진정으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여러분이 매우 높은 의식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는 여러분 외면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이 성장하고 있는지 아닌지 또는 외적인 가르침을 따라야 하는지에 대하여 판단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됨을 강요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었고 발견해 온 영적인 운동들을 정직하게 살펴보세요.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자신들이 최고의 가르침이나 구루를 가지고 있으므로 세상을 자신들의 관점에 맞게 바꿀 필요가 있다는 배타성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사람들이 이 사고방식으로 들어갈 때 얼마나 경직된 상태에 있는지 살펴보세요. 이는 여러분이 궁극적인 가르침에 속해 있다고 믿게 하여 에고에게 커다란 우월감을 제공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가르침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과 끊임없이 충돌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갈등을 겪고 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여러분은 그들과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영적인 여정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아이앰 현존인 영과 하나가 되는 알파 측면에 도달하는 것이며 그런 다음 수평적으로 나아가 다른 사람들과 하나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특정한 가르침을 받아들이도록 강요하고자 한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됨은 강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강요하는 의식 수준 위로 넘어서서 하나됨으로 들어가려는 의식적인 결정을 내릴 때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심지어는 자신조차 강요하려고 하는 한 하나됨으로 들어가는 결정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에는 우월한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을 강요할 뿐만 아니라 사실은 스스로에게도 강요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학생들에게 보여주고자 합니다. 이럴 때 여러분은 자신이 신봉하는 우월한 그 외적인 가르침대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종종 문자 그대로 선형적인 방식으로 외적인 가르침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음 수준으로 올라가는 또 다른 경계에 도달했다는 의미입니다. 학생들은 이 입문을 통과할 때까지 우리 응어처의 7번째 수준으로 이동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여정에 대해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궁극적인 수준에 도달하여 상승할 수 있을 때까지 특정한 의식 수준에서 점점 더 높은 수준을 향해 가는 여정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영적인 여정을 나선 계단에 비유했으며 여러분은 한 번에 한 걸음씩 그 계단을 올라갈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선형적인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한 단계를 밟습니다. 그런 다음 발을 들어 올려 다음 단계에 놓습니다. 두 번째 발을 들어 위로 올리면 이제 더 높은 단계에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같은 일을 반복하며 계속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나선 계단의 꼭대기에 도달할 때까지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한 단계씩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입문의 여정은 일련의 선형적인 단계를 가지고 있지만 선형적인 의식 상태로는 각 단계가 나타내는 입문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오로지 선형적인 사고방식과 선형적인 마음을 넘어서야만 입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